두 팀에게 너무나도 중요했던 맨체스터 더비. 다행스럽게도 맨시티가 3대0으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승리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 달라지고 있는 맨시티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올 시즌 첫 홈 승리를 기록한 맨체스터 더비에서 주목해볼 만한 5가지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짚어볼 포인트는 필 포든의 경기력입니다. 지난 시즌 기복 있는 경기력과 부상으로 아쉬움을 남겼던 포든은 이번 시즌 초반에도 결장하며 우려를 샀습니다. 그러나 이번 더비에서 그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반전 선제골을 기록하며 경기 흐름을 바꿔줬고 이번 시즌 첫 선발 경기에서 팀 공격의 중심으로 활약했습니다. 또한 경기 전체적으로 계속된 압박과 전방 연계, 공을 받는 위치 선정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팀의 공격 리듬을 이끌었습니다. 경기 후 BBC는 포든이 이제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맨시티의 리더로 거듭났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더비는 포든 부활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긴 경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 포인트는 새로운 골키퍼 지안루이지 돈나룸마의 활약입니다. 에데르송의 이적설로 불안감을 가진 팬분들도 있으셨는데요. 이번 더비에서 돈나룸마는 모든 의문을 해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클린시트를 기록하기도 했고 선방 2번, 세이브율 100%, XGOT 값 0.14라는 안정적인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음베모의 강력한 슛을 다이빙으로 막아낸 장면은 경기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세트피스에서 보여준 공중볼 처리 능력도 안정적이었고 빌드업 과정에서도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모습들은 이적 당시 우려했던 부분들을 말끔하게 해소해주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든든하게 골문을 지켜주길 바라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수비진의 변화입니다. 최근 토트넘전, 브라이튼전에서 불안했던 수비가 이번 더비 경기에서는 확실히 달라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부상에서 복귀한 그바르디올은 후방 빌드업과 전환 과정에서 침착함을 더해주었고 수비 라인의 무게감을 높여주었습니다. 여기에 후사노프가 오른쪽 풀백으로 깜짝 선발되면서 빠른 발과 적극적인 수비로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후사노프는 최근 오른쪽 풀백으로 고민하고 있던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안정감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맨체스터 더비이면서 시즌 초반 부진을 끊기 위한 아주 중요한 경기에서 어색한 포지션으로 선발 출장했지만 든든한 모습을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바르디올의 복귀와 후사노프의 깜짝 활약이 맞물리면서 맨시티 수비진은 오랜만에 안정적인 신뢰를 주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도쿠의 경기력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돌파 후 마무리 부족과 기복 있는 플레이로 아쉬움이 있었던 도쿠인데요. 이번 더비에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도쿠는 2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드리블 성공과 키패스로 공격의 활로를 열었고 경기 후 현지 언론에서는 그를 차이를 만든 선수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마르무시가 국가대표 경기 중 당한 무릎 부상으로 인해 장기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도쿠의 반등은 맨시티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공격 자원이 줄어든 상황에서 도쿠의 활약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희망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도쿠가 현재 폼을 유지해주기만 한다면 맨시티의 이번 시즌 공격력은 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포인트는 레인더스의 약간의 아쉬운 경기력으로 선정해보았습니다. 울브스전에서 골과 도움으로 강렬한 데뷔를 했던 레인더스는 더비 경기에서도 기대를 받았지만 중요한 순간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후반전 홀란드의 스루패스를 받아서 득점 기회를 잡았지만 슈팅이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그 장면은 점수차를 더 벌릴 수 있는 기회였기에 더욱 아쉬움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레인더스는 패스 성공률 86% 정도로 안정적인 빌드업에는 기여했지만 결정력과 경기 운영 면에서는 부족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직 적응이 필요한 모습들을 보이는 레인더스인데요. 위치 선정과 침투 타이밍은 인상적이었고 앞으로 경험을 쌓으면 맨시티 미드필더에서 중요한 자원으로 성장할 잠재력은 충분한 것 같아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번 맨체스터 더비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올 시즌 맨시티의 희망과 과제를 동시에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포든의 부활과 돈나룸마의 안정감, 개선된 수비력, 도쿠의 반등, 그리고 레인더스의 가능성까지 여러분들은 이번 맨체스터 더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포인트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